네, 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 네. 배우 무명똥배우 구독자 여러분들하고 그냥 편한 소통 방송이라고 해야 될까? 좀 그런 겁니다. 어우씨. 근데 진짜 너무 바빴어요. 뭐 연기자로서 뭐 촬영이나 뭐 그런 것 때문에 바빴느냐라면 또 아닌데, 그냥 뭐 아르바이트 때문에 바빴는데, 제가 카메라를 하나 사려고 소니 알파 6400? 그게 너무 갖고 싶은데 100만 원대가 넘더라고요. 그래서 아르바이트를 좀 빡세게 좀 하고 있죠.
자, 향수 행사하고 있습니다.
간간히 촬영도 나갔고. 그죠? 족발.
Hi, you fix.
족발. 어저께 또 이게 과음했더니. 먹는다고 인사가 늦었습니다. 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제가 오랜만에 인사 올리겠습니다. 네, 무명똥 배우입니다. 담소를 나누려면 또 이제 필요한 게 또 있으니까 아니야.
내 일할 줄 알았다.
성형수술 고민하시는 분 계세요? 저를 되게 오랜만에 보는 사람들은 농담이 아니라 저를 진짜 못 알아보는 사람도 있어요. 원래 제가 등치가 좀 되게 좋았거든요. 건장했거든요. 뭐 제가 뭐 잘생겨져가지고 미남 배우 하려고 그런 마음으로 이걸 한 게 아니라 그냥 제가 갖고 있던 컴플렉스들만 이렇게 있잖아요. 그거를 좀 제거하고 싶어서 한 거거든요. 컴플렉스 그나마 조금 없어지니까 괜찮아요. 정말로. 왜 너의 개성을 없애버리려고 그러냐, 인위적으로 바뀔 거다. 90%는 하지 말라고 그래요. 주변에서 웅성웅성 되면은 흔들리죠. 막 중요한 건 자기의 직관대로 움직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제가 뭐 성형을 조장하고 그런 게 아니라 뭐 의료사고 뭐 이런, 운이 안 좋으면 의료사고가 날 수 있죠. 족발 사러 가다가 번개에 맞아 죽을 수도 있고요. 예전에 우리 어머니는 샤워할 때 샤워기 밑에 앉아서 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. 그 샤워기 갑자기 떨어져서 머리에 맞으면 죽을 수도 있다고. 그러니까 우리가 죽을 수 있는 방법은 무지하게 많습니다. 다른 사람들은 내 얼굴에 그렇게 큰 관심이 없다.
1년 좀 넘게 했죠. 뭐 제 무명똥배우 채널이 아, 춥다. 강풍 틀어놨니? 나레이션 브이로그 예전에 초반에 했던 그것들을 가장 많이 좋아해 주더라고요. 제가 이제 제 유튜브 채널 들어가면은 딱 메인에 걸려있는 그 영상 있잖아요. 그 영상을 만들고 올리자마자 제가 속으로 든 생각이, 아, 이거 좀 잘못됐다. 왜냐면은 일상이 아니라 근황이더라고요. 근황. 그러니까 그 영상이 많아봐야 하루 이틀 정도를 그냥 담아내야 되는데, 그 영상은 최근 근황을 막 그냥 다 녹여내가지고, 근황은 매일매일 올릴 수가 없잖아요. 좀 나름의 좀 창작을 해야 되고, 무슨 이야기인지 좀 전달이 되려나? 그래서 안 하겠다는 건 아니고, 뭐 그래서 좀 만들 때 좀 쉽지 않다. 좀 자주 좀 올려, 막 자주 좀 올려 하는데 이렇게 쉬운 문제는 아니다 라고 그냥 자기 변명을 해봅니다. 요즘 집주인분이 계속 이렇게 연락이 오는 게 이제 제가 이사 갈 타이밍이거든요. 이 집으로 이사 와서 유튜브도 하고, 유튜브 하면서 제가 약간 행복 지수가 좀 높아졌거든요. 그전보다. 뭐 미신 같은 거 잘 안 믿는데 그냥 이 집에 대한 어떤 고마움? 그래서 여기 좀 더 살려고 했어요. 방세를 2만 원 더 올려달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인천에 살았잖아요. 좀 많이 거칠죠. 만원 버스에서 덥다고 풀스윙으로 부채질 하시는 분도 계시고, 뭐 깡패도 되게 많았어요. 뒤져서 나오면은 뭐 10원당 한 대 벽으로 붙어, 뭐 내가 어디 동네를 가나 뭐 다 내가 살아왔던 그 동네에 비하면은 아니야 뭐 이럴 줄 알았는데, 뭐 이곳에도 달인들은 많습니다. 아, 막 이런 소리 내시잖아요. 저쪽에서 조금 한 10데시벨을 내시면 이쪽에서 뭐 한 15데시벨, 이제 뭐 아카펠라가 막 시작되는데, 예전에 한번 저기 코로나 전에 한번 이렇게 사우나 딱 앉아있는데 갑자기 어떤 아저씨가 딱 들어오셔, 어르신이셨는데 평온하게 계시다 갑자기 와! 무슨 불이 났나 해서 보니까 청중을 제압한 그 어떤 영웅적인 심리로 탁 이렇게 비 오고 천둥번개 치는 날 옥상에서 안테나를 고치는 분도 계시고, 또 이렇게 간간히 좀 찾아뵙겠습니다. 아, 근데 7월은 좀 너무 바쁜 것 같아요. 7월은 거의 쉬는 날이 없어요. 아, 또 계속 포기하지 않고 유튜브 열심히 계속 나아가 보겠습니다. 영상으로 보답할 수 있게 저도 조금은 더 중간을 찾아 나가겠습니다. 좋은 일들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Cheers!